팔 다시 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라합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살펴보기 위해 정탐꾼 두 명을 보냈어요. 그러자 이 소식을 들은 여리고 사람들이 정탐꾼들을 잡기 위해 찾아다녔어요. 다행히 라합이 위험에 빠진 정탐꾼들을 집에 숨겨주었어요. 여러분, 나중에 저와 제 가족들을 살려주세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해주세요. 네, 약속해요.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놓으세요. 정탐꾼들은 라합과 꼭꼭 약속하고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리고성에 들어갈 것을 믿었어요. 일 일, 이 일, 육 일 동안 매일 한 바퀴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두근두근 칠 일째 되는 날 여호수아가 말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해주실 것입니다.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단 집안의 사람들은 모두 구해주세요. 한 바퀴, 두 바퀴, 일곱 바퀴 여리고성을 돌고 뿌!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외치자 우르르르 쾅쾅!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저기 창문에 붉은 줄을 단 집이 있어요. 모두 구해줍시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대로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리고성에 들어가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한 대로 라합과 가족들을 살려주셨어요. 백성들과 라합처럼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용감하고 기쁘게 살아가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고 생명을 얻은 라합처럼 하나님을 믿고 여리고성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